5월 20일 일요일 새벽 4시 3시 50분쯤 일어나죠. 일어나서 아침을 챙겨 먹습니다. 오늘 운동량이 좀 많을 수 있으니까 좀 든든하게 챙겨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6월 20일 아침 운동하러 넘어갑니다. 원래는 서울 동생, 제 친한 동생이 있습니다. 이 소울메이트 동생네 집에서 하루 더 놀고 내려와야 되는데, 먼저 이 또 아침 또 새벽 바다 수영하고 운동하고 싶어가지고 또 못 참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 동생 이 배지 또 소심해가지고 좀 삐겼을 건데 좀 더 널리 이해해 주리라 믿습니다. 이거 뭐 바다 수영 한 빠지면 이거 맛들이면 이거 뭐 마약 같아가지고 특히 날씨 좋고 이런 날은 뭐 바다 안 들어가면 뭐 안 달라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안 달랍니다. 예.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알겠다, 알겠다. 좀 시끄럽다, 좀 시끄럽다. 자, 오늘 이제 광안대교 이제 진입하기 전입니다. 오늘 원래는 오늘 뭐 새벽 요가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바다 그 스팟 딱 view 보이는 스팟에서 보는데 또 일어나서 또 꾸물거리고 하다가 또 한 시간 지나버려가지고 바다 수영하고 러닝 해야 되는데, 요가할 타이밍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가능하면 좀 하고, 이게 지금 동영상 찍어놓은 걸로 유튜브를 편집해가지고 두 편을 올려놨는데, 이게 상그럽더라고. 상그러워가지고 상그럽다, 상그럽다. 서울말 아니죠. 서울말로 하면 매우 어렵다, 매우 어렵다, 매우 어렵다 아닌데 상그럽다 좀 의미가 다른데, 귀찮고 조금 어렵다, 귀찮고 좀 어렵다, 그 정도겠네요. 상그럽다. 하여튼 힘들게 두 편 올려놨는데 그걸 또 이제 또 다른 제 베프 있습니다. 승호라고. 승호 동생들이 보고 병맛이라는 거예요. 병맛. 그 동영상 병맛이라면서. 나 이거 좋은 말인 줄 알았어. 병맛. 찾아보니까 병맛이 뭐고 병맛 좋네. 병맛 찾아보니까 정확히 규정할 수는 없으나 맥락 없고 의의 없고 의미 없다. 즉 뭐냐면 병신 같은 말에 병신 같은 맛. 이것도 신조어입니다. 이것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알아놔야 됩니다. 신조어 병맛. 역시 제가 이제 찍어놓은 걸 보니까 병맛 맞네요. 병맛. 의미도 없고 맥락도 없고. 근데 저만 좋으면 되죠. 이 세상의 주인공, 세상의 중심에는 제가 딱 저 혼자 있는 겁니다. 또. 또 속도에 걸렸나? 또 걸렸나? 저기서 참 깜빡깜빡하네. 오늘 해운대 날씨 좋네요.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바다 입수하고 또 동영상 달리면서 오늘 21회차죠. 21회차 러닝 또 할 겁니다. 오늘 또 태닝 날씨 좋으니까 태닝도 좀 하려고 송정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봅시다. 오늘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저희 팀은 저 앞에 있는데, 또 옆으로 묻겠네요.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 들어갈 입수 준비를 이렇게 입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 전봇대 있죠. 저 어디 전망대 전부 뭐라고 하노? 전봇대랍시다. 저기서 저쪽에 포스코 밑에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팀 저기서 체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많이 안 왔네요. 저기 갔다 오면 한 2.4km, 저기 갔다 오면 한 2.4km 될 텐데, 자, 한번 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이렇게 오잖아요.
자, 갔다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다 수영 마치고 이제 송정 러닝하러 송정으로 넘어갑니다. 송정에서 이제 러닝하고 낮에도 태닝 간만에 올해 첫 태닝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태닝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뭐 살이 제 살이 흰살 조기, 흰살 조기, 흰살 생선처럼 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송정 또 스포츠의 성지죠. 스포츠의 성지. 거기 서핑도 하고 바다 수영도 하고 또 러너들, 마라토너들도 거기서 훈련하고 거기 뭐 벌거벗고 뛰어도 뭐 아무도 손가락질하지 않는 부산에서 유일한 곳입니다. 다른 데서는 다 벌거벗고 뛰면 안 됩니다. 다 욕하죠. 바다 수영 뭐 늘 좋았지만 오늘 특히나 좋았습니다. 물 온도 한 20도 되고, 물 뭐 차갑지도 않고 정말 좋았습니다. 물이 오늘 뭐 쭉쭉 쭉쭉 나가더라고. 오늘 다들 그러네. 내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다들 뭐 쭉쭉 나가더라 하네. 완전 퐁퐁 트리오 들어간 것처럼, 퐁퐁 트리오에 들어간 것처럼 쭉쭉 나가더라고요. 오늘 뭐 즐거운 수영 한 50분, 1시간 50분, 1시간 조금 안 했나? 그 정도 하고 이제 송정으로 넘어가서 러닝 준비하고 또 수영한 사람들이 또 바다 수영 또 형님 중에 또 청사포에서 디아트라고 하는 커피숍 맛있죠. 빙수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그 디아트에서 또 다들 커피 한 잔씩 하신다고 하니까 얼른 송정에서 옷 갈아입고 뛰어서 디아트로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러닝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정에서 형님네 가게 청사포 디아트 커피숍까지 카페까지 얼른 뛰어왔습니다. 딱 10분이네요. 송정에서 제 속도로 청사포까지 뛰어오는데 10분입니다. 청사포 저 밑에 내려가면 일행들이 커피 마시고 있을 겁니다. 바다 수영하고. 여기 청사포입니다. 여기 좋죠. 저기 빨간 벽돌 건물 일행들 차가 보입니다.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 커피 맛도 맛있고 빙수 정말 예술입니다. 빵들도 맛있고.
목소리 들었는데, 요거 커피 맛있습니다. 커피 디아트, 청사포 디아트 남한 커피다. 커피는 이 집이 최고입니다. 팥빙수 뭐 맛있죠.
해야지.
팥빙수.